먼저 가나안방송 3주년 기념 축하 행사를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 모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 격려사는 설교 중에 다 끝났습니다. 그래서 이 가나안방송이 참 좋은 방송이다. 왜? 천국으로 믿음 없는 인생들을, 죽음 없는 인생들을 인도하는 방송이다. 참 좋은 방송이다. 이렇게 격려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딱 두 마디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먼저 가나안복지방송을 여기까지 승리하심으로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때로는 좋은 일, 때로는 힘든 일, 때로는 어려운 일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난복지 3주년 행사를 맞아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면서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. 두 번째로는 이제는 가나안복지방송이 주님을 잘 소개하고 주님을 잘 자랑하고 주님 앞에 기쁨을 드리는 방송, 천국 방송으로 거듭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나안복지 방송이 될 줄로 믿고 우리 목사님 모두들에게 격려의 말씀을 드리고 가나안복지방송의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